구독, 알림 설정. 안녕하세요 여러분, 헤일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봉고데기를 하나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사실 제가 헤어 세팅을 잘 못하는 편이어서 그 헤어 기기에 대한 소개를 잘 못해드렸어요. 근데 요번에 소개해드리는 이 제품이 똥손도 예쁜 웨이브를 만들 수 있는 고데기라고 해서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JMW의 폴리컬 봉고데기라는 제품을 가지고 왔고요. 이 제품은 36파이와 40파이가 있는데 저는 머리가 상당히 긴 편이어서 40파이를 가져왔습니다. 여기에 실리콘 패드가 같이 왔었는데요. 이 실리콘 패드 알고 보니까 런칭 행사로 선착순 4,000분께 증정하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다고 하네요. 이게 생각보다 쓰임새가 좋기 때문에 꼭 4,000분 안에 드셔서 실리콘 패드까지 같이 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JMW의 폴리컬 봉고데기, 가볍고 예쁘고 빠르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일단 이 무게감이 상당히 인상적이었어요. 왜냐하면 그동안 썼던 봉고데기들은 약간 무게감이 있거나 뭔가 계속 쓰다 보면 손목이 살짝 아픈 듯한 느낌? 그리고 제가 이제 똥손이다 보니까 고데기를 하다가 좀 힘들어 그러면 그냥 포기해버리고 말았거든요. 그냥 대충 묶어버리고 막 이랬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저의 지구력을 조금 더 길러주는 가벼운 무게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이 가벼운 무게가요, 알아보니까 봉고데기가 세라믹 히터라는 거를 쓰는 제품이 있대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필름 형태의 얇은 열선 재질, 이걸 폴리이마이드라고 하는데 이런 히터를 사용해서 시중 봉고데기보다 조금 더 가벼운 무게감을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 이게 폴리컬 봉고데기잖아요. 이 폴리컬이라는 말도 폴리이마이드라는 것에서 나온 이름이라고 합니다. 이 제품 가장 큰 특징은 찝힘없이 컬이 부드럽게 잘 되고 유지력이 좋다는 점이었는데요. 일단 똥손이라면 이 봉고데기를 사용할 때 무조건 말아버리다 보니까 머리가 상당히 많이 찝혀요. 그러다 보니까 좀 아시죠? 그 가닥가닥 찝혀가지고 막 잡아당겨져서 아프고 짜증나고 이러잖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아래 한 두 섹션 하다가 포기하고 고데기 끄고 머리 묶고 촬영하는 편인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끝까지 다 부드럽게 말리기 때문에 그냥 다 끝까지 말아주고 나서 세팅 끝나고 그리고 촬영을 할 수 있더라고요. 생각보다 오래 걸리지도 않았어요. 다른 봉고데기 같은 경우에는 말다가 뜨거우니까 잠깐 놨다가 여기 못 잡으니까 여기로만 돌렸다가 돌리다가 찝히다가 막 아프고 짜증나고 이랬었는데 얘는 좀 덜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봤을 때 머리를 이렇게 자꾸 말잖아요. 보면 그냥 이렇게 말려요. 신기하죠? 지금 전원을 켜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말았던 건데 되게 쉽게 말리고 그리고 쉽게 세팅이 됩니다. 근데 약간 인내심이 필요해요. 근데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는 그렇게 기다림이 길지 않아서 인내심이 그렇게 많이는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 앞서 말씀드렸듯 빠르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요거 열이 오르는 게 상당히 빠르더라고요. 다른 제품들은 이렇게 켜놓고 나서 열이 언제 올라왔나 좀 기다리고 있다가 지금쯤 올라왔으려나 코에다 대보고 아직 안 올라왔네 이러다가 세어라 떼어라 열이 오르고 이런 제품들이 종종 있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켜놓고 조금 기다렸다가 바로 이렇게 코에 대보면 데일 것 같더라고요. 열이 바로 올라와가지고 바로바로 쓸 수가 있는 점이 정말 좋았어요. 그리고 다른 거보다 세팅을 하고 나서 다른 제품들에 비해 좀 덜 기다려야 된다는 점, 이렇게 말고 나서 1, 2, 3 이러고 나서 내린 다음에 탱탱탱 후 하고 내려놓으면 그대로 컬이 잘 살아있더라고요. 요런 점이 성격 급한 저에게 참 잘 맞았던 제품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해야 될까요? 갑자기 마무리가 이렇게 되지? 요런 점이 저랑 좀 잘 맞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놀라웠던 점이 바로 완벽한 열 제어 시스템으로 사용의 편의성을 up했다는 부분이었는데요. 스마트 마이크로칩이 초당 100회 이상 온도를 측정해서 설정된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시켜 주어서 균일한 컬을 형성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하네요. 이런 세세한 부분까지 신경을 쓸 거라고는 생각을 못 했었는데 이게 요즘 되게 점점 스마트해진다고 해야 될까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 벌써 경량이지, 예쁘지, 사용하기 편하지, 상당히 직관적이잖아요. 거기다가 찝히지 않고 부드럽게 사용할 수 있으면서도 온도는 그대로 유지해 주어서 균일하게 컬을 형성해서 예쁜 머리를 만들 수 있는 되게 스마트한 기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180도에 맞춰가지고 켜놨는데요. 원래는 저는 고데기를 보통은 140도에 맞춰놓고 세팅을 하거든요. 근데 이런 건 조금 아시죠? 오래 기다리기 귀찮아. 높은 온도로 빨리빨리 세팅하는 게 난 좀 더 나은 것 같아. 근데 예전에 헤어했던 친구한테 들어보니까 한 140도 그 언저리에서 놀아야지 조금 오래 걸리더라도 좀 더 오래 유지되고 컬이 더 예쁘게 나올 수 있다고 얘기를 했는데 난 그런 거 모르겠고 그냥 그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열을 방지, 아니 열로부터 보호해주는, 열로부터 모발의 손상을 보호해주는 그런 에센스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에센스를 바른 다음에 저는 한 180도로 세팅을 해놓고 머리를 하는 게 정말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헤어 세팅 before after 찍으려고 할 때는 제가 유튜브에서 찾아봤던 방법대로 한번 해봤었어요. 지금 방금도 살짝 연습을 해봤는데 유튜브에서는 이렇게 섹션을 나눠서 이 판이 앞으로 갈 수 있도록 한 다음에 이걸 이렇게 끼우래요. 그리고 이렇게 가로로 해서 이렇게 한 바퀴 돌려서 기다려. 그리고 쭉 빼서 이렇게 또 감아서 기다려. 그냥 이걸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랬지 참. 이렇게 해서 컬을 잡고 이렇게 이렇게 식혀가지고 내리라는 거야. 이렇게. 근데 응? 왜 이번에 잘 됐지? 아까는 안 됐었는데? 이게 꼭 아픈데 병원 가면 안 아픈 그런 느낌이죠. 그리고 저는 평소에 고데기를 할 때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감아요. 나처럼 하는 사람 분명히 있을 거야. 이렇게 무조건 감아. 그리고 기다려.
그리고 살짝 풀어가지고 다시 감아. 또 기다려. 조금 이렇게 칙칙칙칙칙 해갖고 끝머리가 잘 안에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해가지고 아주 그냥 얌생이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감아. 그리고 기다려. 그러고 나서 내려요. 이렇게 살살살살. 어? 아까 만 거랑 똑같이 생겼네? 이렇게. 저도 이렇게 해주긴 하거든요. 그치? 아까 만 거랑 똑같이 생겼지? 아까 얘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기다려요. 그냥 머리를 죄다 이렇게 말아놓은 다음에 기다렸다가 그래서 싹 한번 풀어주고 끝내는 편인데, 저는 막 컬이 막 이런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가지고 항상 이 정도? 아, 제 머리 뭐 좀 살짝 했나 보다. 약간 요런 정도로만 말고 다니는 편인데, 아무튼 그래서 머리를 마는 방법이 되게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서 여러분들도 여러분들한테 맞는 방법을 찾아서 쓰면 될 것 같은데, 저는 아무리 해봐도 유튜브에서 알려줬던 방법대로 잘 안 돼. 내추럴, 내추럴. 얘기를 하면서 뭔가 제가 유튜브에서 봤던 방법이랑 평소에 제가 썼던 방법이랑 이런 것들 비교해보면서 머리를 하다 보니까 뭔가 컬링이 다시 이렇게 팍 살아났는데, 제가 원래 좀 이렇게 고데기를 한 다음에 많이 피는 편이에요. 이게 좀 내추럴한 흐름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뭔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빡 살아나는 그런 건 조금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사진 찍을 때나 가끔 하는 그런 세팅인데 평소에는 이런 정도의 세팅으로 다니고 있고요. 마무리를 좀 짓자면 앞서 언급했던 그 세 가지 여러분 잊지 마세요. 상당히 가볍고요. 예쁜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빠르다가 가장 큰 장점입니다. 플러스 알파로 찝히지 않는 점이 더 큰 장점이에요. 그래서 평소에 봉고데기를 할 때 머리가 잘 찝혀가지고 아 이러셨거나 쿨팁을 잡을 때 쿨팁이 뜨거워서 계속 이렇게 말다가 요 끝에 머리 다 찝히시거나 이랬던 분들이라면 요거 딱 추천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렇게 한꺼번에 잡고 이렇게 돌려도 저는 무난하더라고요. 머리숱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이게 좀 어렵긴 하겠지만 전 개인적으로 좀 귀찮을 때는 머리에 레이어가 많고 숱이 그렇게 막 많지 않은 편이어서 그냥 한꺼번에 이렇게 묶어가지고 기다렸다가 내려놓습니다. 그러면 제가 원하는 정도의 컬로 바뀌어요. 마지막에 보셨던 방법은 뭐야, 제 머리를 왜 저렇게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생각보다 상당히 편하고 빠른 방법입니다. 머리가 좀 손상이 될 수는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실진 모르겠지만 그 열로부터 손상되는 것을 보호해주는 그런 크림도 있으니까 그런 크림을 바른 다음에 세팅을 하면 생각보다 머릿결이 그렇게 많이 상하진 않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레이어가 많고 잡히는 숱이 많이 없는 머리, 이렇게 한 번에 고데기에 다 넣을 수 있는 정도라면 한 번쯤은 시도를 해보시는 것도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가볍고 예쁘고 빠른 봉고데기 JMW의 폴리컬 봉고데기로 여러분도 예쁜 헤어컬 한번 만들어 보세요. 마지막에 이렇게 말을 끊어서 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쓰기 편한 제품이니까요. 여러분들도 꼭 써보시길 바라면서 선착순 4,000분에게 실리콘 패드 증정해 드린다고 하니까요. 꼭 놓치지 말고 같이 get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도 즐겁게 보셨길 바라면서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 잊지 마시고 댓글도 하나씩 달아주세요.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볼게요. 안녕.